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8장 6절 1절입니다. 요한계시록 8장 6절 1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아멘. 오늘은 나팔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 2월 한 중국의 한 남자가 사형을 기다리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한 집에 태어나 배움도 짧고 가진 것도 없었지만 부동산과 광산업으로 무려 7조 원이라는 재산을 일궈냈습니다. 그가 세운 그룹은 세계 경제지에 오를 정도로 아주 유명한 그룹이 되었죠. 심지어 그는 벤틀리와 람보르기니 같은 아주 비싼 명품차를 몰고 다녔고 제트기를 준비해 놓을 만큼 남부럽지 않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의 인생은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성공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그가 조직폭력과 살인, 불법 무기 소지 같은 어두운 범죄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 20년 넘게 폭력배를 운영하였고 또한 자신의 사업에 방해가 되는 사람들은 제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모든 죄가 드러났고 그는 법정에서 대성통곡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다시 살 수만 있다면 작은 노점을 하며 가족과 조용히 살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미 늦었습니다. 심판대 앞에서는 후회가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의 고백이 지금 우리에게 묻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가? 성공은 과연 무엇인가? 그리고 나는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누가복음 12장을 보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묻고 계십니다. 지금 심판의 날에, 그 날에, 그 심판의 날이 오기 전에 우리는 지금 깨어 준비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날에 후회하고 울부짖으며 이를 가는 사람이 될 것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 심판의 날에 우리가 후회해도 돌이킬 기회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아침은, 이 예배는 우리에게 은혜의 날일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아직 기회가 있고 우리에게 아직 회개할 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아침도 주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나를 살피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6장부터 인심판이 시작되고 또 이어 8장에는 나팔 심판이 시작되죠. 그리고 16장에 이어서는 대접 심판이 나옵니다. 그 중에 저는 오늘 이 나팔 심판의 의미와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데 왜 나팔을 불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목적이 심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목적은 그 나팔을 소리를 듣고 깨달아 돌이키는 그것에 목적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3장 17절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도 심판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이 나팔 소리는 심판의 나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나팔 소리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여전히 나팔을 불고 계십니다. 그 나팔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우리를 깨우는 하나님의 알람 소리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이 하나님의 알람 소리를 듣고 계십니까? 제가 오늘 이 질문 앞에 제 예전에 한 삶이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제가 호주에 있을 때 청년 시절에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살고 있을 때였죠. 그날 어느 날 목사님께서 저에게 자기가 이제 한국에 집회가 있어서 한국에 가야 되니까 공항에 좀 데려다 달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6시까지 공항을 가야 하니 우리 집에 새벽 5시까지 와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저에게 믿고 맡겨주신 많은 일들을 열심히 섬겼고 또한 목사님의 부탁도 흔쾌히 제가 대답을 하였죠. 저는 목사님께 걱정하지 말라고, 저 이정현이라고, 반드시 제 목사님 공항에 잘 모셔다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저는 이제 잠을 청했습니다. 실은 제가 알람의 작은 소리도 저는 금방금방 깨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군대를 다닐 때 제가 취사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리하는 취사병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제가 막내 생활을 오래 했는데 그 취사병 중에 막내가 늘 아침밥을 해야 됐었어요. 혼자서. 그런데 그래서 전 몇 시에 일어났냐면 늘 새벽 3시에 일어났습니다. 새벽 3시에 일어날 때 불침번이 저를 깨우러 오죠. 근데 제가 워낙 긴장을 하고 자다 보니까 이 불침범이 오는 소리에도 눈이 번쩍번쩍 떠지더라고요. 어떨 때는 손잡이를 잡는 그 순간 눈이 떠지고, 또 어떨 때는 저 멀리서 불침번이 저를 깨우러 걸어와요. 그때 이미 깨요, 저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이 자면서 긴장을 하고 이 소리에 민감하게 잤는지, 우리 성도님들은 알람을 몇 개를 맞춰놓은지 모르죠. 보통 일찍 일어나려면 예를 들어 6시 일어나야 되면 6시, 그 전부터 5시 반, 5시 40분, 5시 50분 이렇게 알람을 맞춰놓지 않습니까? 저는 딱 한 번만 맞춰놔요. 왜냐하면 알람이 울리기 전에도 전 늘 일어나요. 이렇게 저는 아주 민감했었습니다. 근데 그런 저가 그날 눈을 번쩍 떴는데 7시인 거예요. 이미 2시간이 지났어요. 살면서 그렇게 식은땀을 흘린 적이 처음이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내가 알람 소리를 듣지 못하다니, 제가 시간을 놓치다니, 제가 목사님의 부탁을 어기다니, 저에게는 아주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아주 식은땀을 흘리면서 목사님께 전화를 드렸죠. 근데 목사님께서 저에게 전화를 2번 했대요. 근데 네가 전화를 안 받아서, 그 호주는 우버라는 게 택시인데 그 우버를 불러서 지금 공항에 왔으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잘 쉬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제 자신을 이제 믿지 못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지만 그때 이후로 제가 알람을 이제 2번씩 맞춰놔요.
제가 알람을 잘 듣는다 생각했지만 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도우심이 없다면 저도 아주 연약한 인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하나님의 이 알람 소리를 잘 듣고 있는지를 늘 잘 묵상했습니다. 주님의 음성이 들릴 때 여전히 제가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지, 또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실 때 이 말씀에 내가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저는 아주 작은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도 듣기 위해서 제 삶 가운데 열심히 몸부림치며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그 세밀한 알람 소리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까? 저는 이 하나님의 알람 소리를 듣지 못한다면, 이 경고의 사인을 깨닫지 못한다면 어쩌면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은 아주 비참할 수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알람을 듣지 못한 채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사람들이 마주될 마지막에 이 영적인 세계들을 기록해 놓은 성경이죠. 저는 오늘 이 나팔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부는 장면이 이제 나오는데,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첫 번째 나팔의 소리가 울려 퍼질 때는 우박과 또 불이 땅에 떨어져 3분의 1이 불탑니다. 두 번째 나팔 소리가 울릴 때는 큰 불 붙는 큰 산이 바다에 던져져 3분의 1 바다가 피로 변하게 되죠. 세 번째 나팔이 울리자 쑥별이 강과 물에 떨어져 이제 물이 써지게 돼서 먹지 못한 장면이 나오죠. 또 네 번째는 해와 별이 3분의 1이 어두워지게 되고, 다섯 번째는 황충이 나와 사람을 고통을 주고, 또한 여섯 번째 나팔이 울렸을 때는 인류의 3분의 1이 죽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여섯 개의 나팔 소리가 울릴 때마다 재앙이 시작되고 이 재앙마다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아침 설교 가운데는 이것을 굳이 설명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영적인 의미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을 제가 알았기 때문입니다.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기를 준비하였더라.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서 혹시 특이한 점을 발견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왜 심판을 하시는데 나팔을 불까요? 하나님은 이 천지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근데 하나님 말씀만 하셔도 되는데 왜 굳이 나팔, 그 시끄러운 나팔을 하나님께서 부시는 걸까요? 바로 하나님의 마음도 심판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우리가 빨리 돌이키라고, 빨리 하나님께 오라는 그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굳이 나팔을 불어서 마지막 때가 오고 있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이 나팔 소리가 바로 심판의 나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나팔 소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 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에게 지금도 끊임없이 나팔을 불고 계십니다. 제가 이 나팔 심판을 계속 묵상하면서 9장에 와 충격적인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 9장 20절, 21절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9장 20절과 21절입니다. 시작. 이 재앙에 죽지 않는 남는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보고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 절하고. 네, 바로 여섯 번째 나팔이 울려 퍼졌고 세상에 엄청난 재앙이 임했지만 정말 신기하게요, 남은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우상을 더 섬기고 오히려 더 죄악의 길로 빠져드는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다가 애굽의 바로 왕이 생각났습니다. 그 10가지 재앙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이 더욱 강팍해졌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그 끝은 심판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긴다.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는 자는 더 깊이 깨닫게 되지만 반응하지 않고 그냥 있는 자들은 결국 더 완악해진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심판으로 들을 것인가, 사랑의 경고로 들을 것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재앙의 그 하나님의 심판에 두 부류의 사람이 드러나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더 깊이 주님께 돌아오게 만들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더 깊이 어둠 속으로 빠지는 장면이 바로 이 요한복음 9장 20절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나팔을 불고 계십니다. 그 나팔은 우리를 향한 심판이 아니라 사랑의 알림입니다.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지금이라도 돌아오라고, 지금이라도 깨어나라고, 지금이라도 회개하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이 말씀 앞에 다시 결단해야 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나팔 소리에 반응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내 안에 그 회개의 눈물이 있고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깨어 있는가? 우리의 심령이 잠자고 있다면 다시 깨어나야 됩니다. 무뎌진 마음들이 있다면 다시 이 마음이 살아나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 시대가 어두워도, 아무리 이 시대가 악해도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는 자들은 하나님께 돌아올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아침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나팔 소리 듣는 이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조용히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끄러운 나팔을 불면서도 우리가 돌아오라고, 깨달으라고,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모습에, 우리 심령에 다시 한번 비춰지는 이 아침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